안녕하세요. 야매주식 용쌤입니다. 어, 이번 주 계속해서 비 소식이 예정되어 있죠. 네, 빗길 다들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식사 후에 오후장 들어가면서 오전 증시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코스피 지수는 장 초반 상승 출발했고 이후에 좀 상승폭은 늘리지는 못하는 모습으로 어, 현재 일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이천오백사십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외인기관이 순매수, 개인이 순매도를 진행 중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상승 출발했지만 상승분, 상승분을 소폭 반납하면서 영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한 팔백사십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 매매 동향은 코스피와 동일하게 외인기관 순매수, 개인이 순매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은 천백칠십여 종목, 하락 종목은 천이백삼십여 종목으로 어, 마냥 상승하는 시장은 아닌 모습이죠. 네. 어, 또 원달러 환율은 에프오엠씨 발표 이후에 크게 떨어지면서 현재 천이백구십오 원 선에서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야간 선물지수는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선물지수 모두 소폭 상승 흐름 이어나가는 모습이고요. 아시아 증시는 등락이 엇갈리는 모습입니다. 상해종합지수, 항생지수는 각각 영 점 이이 퍼센트, 일 점 영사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 니케이 지수는 영 점 오이 퍼센트 소폭 하락하면서 유일하게 좀 오늘 하락이 나오는 증시죠. 네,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 뭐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이 반도체 섹터가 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 엘지 에너지, 에너지 솔루션을 제치고 다시 시총 이 위로 올라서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도 뭐 전업종 상승하는 모습으로 에이치엘비가 또 간암 치료제 신약 허가 기대감으로 좀 강한 탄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전장 상승 테마를 보면 이 온, 온 디바이스 에이아이 그리고 뭐 씨엑스엘 등 이 차세대 반도체 기술 개발 기대감 등으로 이 반도체 섹터 지속적으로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개별 이슈 종목으로는 이 아이진이 어, 한국 비엠아이로부터 백오십억 원 규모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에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요. 이제 이 유엔, 유엔 기후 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탈화석 연료 전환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면서 에이치디 현대 에너지 솔루션이 이십이 퍼센트대 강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 종목으로는 이백칠십억 원 규모 유상증자를 결정한 케이알모터스가 이십삼 퍼센트대 급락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네. 어, 전일 미국 기준금리는 삼 회 연속 동결이 되었고요. 어, 점도표 상으로도 이 내년 금리 인하를 점치는 긍정, 긍정적인 네, 모습이 나오면서 미국 삼 대 증시는 아주 강한 탄력이 나왔습니다. 다만 이 국내 증시는 높은 수준의 원달러 환율, 그리고 선물옵션 동기, 동시 만기일 등 이 증시에 부담을 주는 재료들로 초반에 상승세를 추가적으로 좀 이어나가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모습인데, 증시가 이제 약 한 이 년 정도, 어, 하락한 만큼 갑작스럽게 큰 상승을, 금리가 인하했다고 갑작스럽게 크게 상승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매물을 좀 소화하면서 천천히 우상향하는 것을 좀 기다려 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전장 체크해봤고요. 오후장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